창세기 14장. 시날 임금 아므라벨, 엘라살 임금 아리옥, 엘람 임금 그돌라오멜, 고임 임금 디달의 시대에 일어난 일이다. 그들이 소돔 임금 베라, 고모라 임금 비르사, 아드마 임금 시납, 스보임 임금 세베벨, 스보임 임금 세메벨, 벨라 임금과 전쟁을 벌였다. 벨라는 소알이다. 이들은 모두 하나로 뭉쳐 싯딤 골짜기로 나아갔다. 그곳은 소금바다였다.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13년째에 맞서 대든 것이다. 14년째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임금들이 왔다. 그들이 라바 사람들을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수스 사람들을 함에서, 엠 사람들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쳐부수었다. 그들은 또 호리 사람들을 세일 산악지대에서 쳐부수었다. 그래서 광야 곁에 있는 엘바란까지 갔다. 그러고는 그들은 방향을 돌려 엔미스밧으로 갔다. 엔미스밧은 가데스였다. 거기서 아말렉 사람들의 온 들판과 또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사람들도 쳐부수었다. 그래서 소돔 임금, 고모라 임금, 아드마 임금, 스보임 임금, 벨라 임금이 나갔다. 벨라는 소알이다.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은 쳐들어온 임금들과 싸우려고 줄지어 나섰다. 엘람 임금 그돌라오멜, 고임 임금 디달, 시날 임금 아므라벨, 엘라살 임금 아리옥과 싸웠다. 이 네 임금이 앞에 다섯 임금과 싸운 것이다. 싯딤 골짜기는 온통 역청구덩이였다. 소돔 임금과 고모라 임금은 달아나다가 거기로 떨어졌다. 그 나머지는 산으로 달아났다. 쳐들어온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던 모든 것과 모든 양식을 빼앗아 가버렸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끌어가고 그가 가진 것도 빼앗아 가버렸다. 그때 롯은 소돔에 살고 있었던 것이다. 빠져나온 사람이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려주었다. 아브람은 마므레 곧 아모리 사람들의 참나무들이 있는 데서 살고 있었다. 마므레는 에스골과 아넬의 형제였다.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을 맺은 사람들이었다.
아브람은 조카가 잡혀갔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러자 아브람은 자신의 집에서 태어난 자신이 부리는 사람 318명을 모두 데리고 단까지 뒤쫓아갔다. 아브람은 적들에게 맞서 밤에 자신을 포함하여 자신의 노예들을 나누어 적들을 쳐부수었다. 그러고는 그들을 호바까지 뒤쫓아갔다. 다마스쿠스 북쪽이었다. 아브람은 재물을 모두 되찾아왔다. 조카 롯과 롯의 재물과 여자들과 다른 사람들도 되찾아왔다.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임금들을 쳐부수고 돌아오자 소돔 임금이 나와 아브람을 맞이했다. 사웨 골짜기에서였다. 그곳은 임금의 골짜기였다. 살렘 임금 멜기세덱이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다. 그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그가 아브람을 축복하며 말했다. 아브람이 복받기 바랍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 곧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께로부터요. 찬양 받으실 분이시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은 그대의 적들을 그대의 손에 넘겨주신 분이시요. 아브람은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소돔 임금이 아브람에게 말했다. 사람들은 나에게 넘겨주고 재물은 그대가 가져가시오. 아브람이 소돔 임금에게 대답했다. 제가 여호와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손을 높이 들고 다짐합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께요. 실오라기 하나, 샌들끈 하나라도 임금님의 것은 제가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그래야 임금님이 내가 아브람을 부자로 만들어 주었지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겠지요. 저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젊은이들이 이미 먹은 것, 또 저와 함께 간 사람들의 몫은 빼주세요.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 그들은 자신들의 몫을 가져가게 해주세요.